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지원입니다. 아, 여러분 디 마이너스 육 일입니다. 제가 방금 전에 그 상담 선생님들 대상으로 마지막 모고풀이 이제 그 특강을 했어요. 그래갖고 이제 올 일 년의 일 차와 관련돼서는 모든 게 이제 정리되는데, 그 집에 갈까 하다가 여러분에게 팁 몇 가지 드리고 제가 가려고 제가 이제 유튜브 동영상을 찍습니다. 크게 보면 이제 응원 메시지 주의사항 몇 가지인데요. 그래도 필요한 얘기를 드리고자 제가 세 가지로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첫 번째는 다양한 문제 패턴에 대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음, 다시 말해서 그러니까 지난주에 있었던 초등 문제를 보니까 이번에 엄청나게 내러티브하게 나왔어요. 중등은 그렇게까지 내러티브하진 않지만 크게 보면 이렇게 볼 수 있죠. 우리가 그동안 문제가 출제되었던 버전 일 점 영은요. 주로 제가 강조했던 것처럼 개특장단에서 문제가 나요. 개념과 특징, 장점과 단점에서 주로 문제가 출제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은 대체적으로 어디에서 물어봐요? 배점 요소를 보고 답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죠. 지문을 활용한다 손 치더라도 지문에 보면 학자라든가 특별하게 어떠한 준거를 가지고 집어서 이제 물어보게 되죠. 이게 이제 버전 일 점 영. 이러한 문제들로 인해서 교육학 논술, 논술의 본래 취지가 좀 흐려져 간다. 요즘의 문제가 우리가 버전 이 점 영으로 바뀝니다. 이 점 영으로 바뀌면서 주로 교육학 논술에서는 진단이라든가 작년처럼 방안을 무-, 물어본다든가 전략을 물어본다든가 이유를 물어봅니다. 일명 진방전이 패턴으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대체적으로 봤을 때 꼭 지문을 활용해야 됩니다. 지문을 활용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어떻게 쓰는 것이 완벽한 패턴이냐, 요걸 좀 알고 계시면 여러분들이 좀 손쉽게 이제 문제를 푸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과 관련지어서 제가 문제 예시와 함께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게 한, 한 가지고요. 그리고 이제 남은 기간 여러분이 이제 학습을 하는데 우리가 제가 육 일의 기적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참 그 짧은 기간이지만 우리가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쉽게 말씀을 드리면 계획적으로 해야죠. 뭐 하루가 됐던 한 시간이 됐던 계획을 가지고 해야 되는데, 주로 육 일 동안 우리가 공부하는 내용이 어떤 내용을 공부하게 되냐면, 일단 감을 유지해야 되니까 실전 모고를 풉니다. 근데 실전 모고를 계속 쓰려면 이제 에너지도 빠지고, 그리고 어떻습니까? 전공과의 이제 밸런스 이런 걸 고려해야 되니까 우리가 개요짜기를 주로 공부하죠. 여러분, 개요짜기. 그리고 이제 내용 요소에 대해서 회독을 합니다. 그리고 틀린 부분에 대한 반복 학습을 하죠. 일명 이제 복습을 하실 겁니다. 요 네 가지 패턴으로 남은 육 일 동안 공부를 하실 텐데, 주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실전 모고와 같은 경우는 일일 한 번씩 쳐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개요짜기 같은 경우는 자기 전에 한 번씩 보는데, 그 자기가 풀었었던 문제도 좋고, 그리고 그동안 이제 크로스 해갖고 스터디에서 여러분 다루었었던 문제도 좋고, 요거는 밤에 자기 전에 한 번씩 봅니다. 자기 전에 한 번씩 보고 다음날 일어나서 오전에 교육학 논술 실전 모고를 아홉 시에 치려고 하면 이게 연결이 굉장히 잘 되거든요. 그렇게 하시고, 내용 요소 회독과 같은 경우는 이 주기를 아마 여러분이 꽤나 단축시키셨을 거예요. 그래서 하루나 이틀 만에 이렇게 돌리실 텐데, 이건 반복적으로 보시면서 틀린 부분, 그동안 제 시험 중에서 내용 확인 모고라든가 여러분이 보셨던 실전 모고 중에서 틀린 부분 이렇게 체크해 놓으신 부분들 있죠. 사람이 틀린 부분 계속 틀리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반복적으로 보시면 되는데, 육 일 동안에 이것을 개인별로 짜임새 있게 이제 반복적으로 이제 돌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제 멘탈과 생활. 여러분 일 년 동안 얼만큼 열심히 해오셨는지 저도 알고요. 마지막 강 끝나고 제가 이렇게 가면서 어떤 생각을 하겠어요. 저도 울컥울컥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온전히 이제 그 일 년을 보냈기 때문에 하, 에너지도 이제 다 빠지실 그런 시기가 됐죠. 반복적인 게 필요해요. 어떤 반복이에요? 아침형 인간으로서 일찍 일어나야 돼요. 남은 기간 동안에. 여러분. 그래서 아침에 대체적으로 다섯 시 때나 또 늦어도 여섯 시 때에 일어나시고요. 그리고 일곱 시에서 일곱 시 삼십 분에 아침 조식을 식사를 하셔야 돼요. 제가 이제 권장드리는 것은 뭐 저마다 빵을 드시는 분도 있고 떡을 드시는 분도 있고 하실 텐데요. 어, 밥과 국을 드셔야 돼요. 밥과 국을 잘 드시고, 우리가 보면 이게 포도당으로 이제 바뀌어서 뇌에 막 이렇게 에너지를 공급하는 게 한 네 시간 단위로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곱 시에서 일곱 시 반쯤에 여러분 그 식사를 하시면 가장 문제에 최적화돼 갖고 내 몸 상태가 뇌가 활성화되는 게 아홉 시쯤 된단 말이에요. 속이 더부룩하지도 않으면서. 그리고 교육학 논술을 끝내시고 자기가 전공 에이비 짬짬이 우리 당분을 섭취해 주면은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수시로 뭐 당분이야 이렇게 섭취를 하시는데, 그리고 이제 점심 식사라든가 이런 것은 죽이라든가 이제 소화 흡수율이 높은 거, 자기가 이제 좋아하는 거 꼭꼭 씹어서 이제 따뜻한 물이라든가 국물과 함께 싸가셔서 이제 드시면 되는데, 어쨌든 간에 중요한 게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셔갖고 꼭 아침 식사를 하셔야지 여러분 그 그날 최선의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결과를 얻으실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미리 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주로 말씀드리고 싶었었던 내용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부분이에요. 제가 이건 마지막 제 그 실전 모고, 그러니까 이번 주? 지난주? 이번 주인가요? 그러니까 마지막 십 주차 문제에서 났었던 걸 조금 바꿔갖고 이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전반적인 것은 선생님이 학생을 위해서, 그 중에서 좀 불우한 환경에 있는 학생을 위해서 노력을 해요. 그러니까 좀 불러서 상담도 해주고, 그리고 학습 안전망을 구축해갖고 어려운 환경 고생하지 않고 또는 고민하지 않고 공부할 수 있게 여러 가지 지원을 해주고 싶어요. 그런데 그 학생이 선생님의 노고를 몰라주고 반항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전반적인 문제 상황이 그런데 그 학생이 이런 말을 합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선생님이 저를 위해 노력한다는 건 알지만 그런다고 뭐가 바뀌나요? 아무리 노력해도 불행한 형편이 바뀌지 않을 거란 것쯤은 저도 알아요. 답답해서 그랬어요. 저도 알아요. 제가 별로인 거, 자존감이 바닥을 치고 있는 거예요. 그 학습자가 선생님한테는 아픈 손가락이 되는 거죠. 이런 학습자의 상황을 보고 왜 그런지를 진단을 하는데 중등 문제이기 때문에 보면 진단의 준거로서 윌리스의 저항 이론이 등판을 합니다. 그래서 진단을 하고 설명을 한번 해봐라. 이 설명을 하라고 얘기하는 것은 지문과 연결을 시켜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진단을 하라고 얘기하는 것은 윌리스 저항 이론의 개념을 가지고 진단을 하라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진단을 하라고 하면 요번 문제가 가와 가에서 효과적인 학교를 이야기하는데 효과적인 학교가 어떤 학교인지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을 해요? 나와 다의 지문을 갖고 설명을 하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게 뭐 어떤 학교 풍토가 되었던 어떤 게 되었던 준거를 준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구체적으로 윌리스의 저항 이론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갖고 써야 돼요? 개념으로 교육학을 공부했으면 간파와 제약이라는 것을 가지고, 또는 뭐 이걸 한계라고도 얘기하죠. 요 두 가지를 가지고 진단을 하고 요걸 갖고 여러분 구체적으로 뭘 해줘야 돼요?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플러스 지문과 연결.
이런 패턴이 버전 이 점 영의 문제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것을 갖고 이렇게 푸는 문제가 날 수 있어요. 당황하지 마시고 유연하게 푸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갖고 이제 보면은 이렇게 나오는 거죠. 지원이가 선생님의 마음을 몰라주는 이유는 윌리스의 저항 이론을 통해 진단해 볼 수 있다. 진단하라고 했으니까 윌리스는 반학교 문화를 형성하는 이유를 간파와 제약의 개념으로 설명했고, 간파는 어때요? 개념 설명을 먼저 합니다. 하류층의 아이들이 자신들이 열등한 사회적 위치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 뭐 정확하게 하면 인식하게 됨, 알아차리는 것을 얘기하고 붙여줍니다. 지문에서 지원이는 선생님의 노력은 알겠지만 자신의 어려운 현실에 큰 실망을 느끼고 있어 이와 관련되는 게 뭐예요? 간파의 개념입니다. 간파를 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뭐예요? 반항을 하고 선생님의 말을 듣지를 않죠. 다음으로 제약은 불평등한 사회 구조로 인해서 교육을 통해 상승 이동할 수 없다는 체념. 요 체념, 체념을 또한 이제 인식하고 깨닫게 되는 것을 갖고 얘기하죠. 그래서 플러스에서 실천 방안을 붙여주는 겁니다. 아니, 여기, 이, 저기, 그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지원이는 아무리 노력해도 불행한 형편이 바뀌지 않을 거란 것쯤은 저도 안다고 말하면서 선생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비뚤어진 행동을 보인 것이다. 이런 식으로. 패턴은 뭐냐면 어떠한 개념이 나왔으니까 개념에 대해서 우리가 설명을 해주고 지문의 사례와 연결해주고 그것에 대해서 진단을 하라고 얘기하고 설명하라고 이렇게 묻는단 말이에요. 이렇게 유연하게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또 다음 문제 하나. 보너스. 어, 다음에 협동학습 장면에서 은주가 보이는 문제점을 두 가지로 진단하고 각각의 해결책 또는 해결 전략이라고 이렇게 짝 개념으로 물어볼 수가 있어요. 그럼 이것을 어떻게 공략하는지에 대해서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선생님이 얘기합니다. 은주야, 요즘 수업 시간에 옆 모둠이랑 자꾸 다투던데 사이좋게 지내면 안 되겠니? 게다가 혼자만 모둠장의 발표자의 역할까지 하겠다고 하니까 친구들이 불만이 많던데 좀 양보하면 어떨까? 선생님 입장에서 이렇게 이야기해 줄 수 있죠. 근데 은주가 말을 합니다. 말도 마세요. 옆모둠 아이들은 완전 얌체예요. 우리의 아이디어를 몰래 훔치고 준비물을 빌려달라는 등 짜증이 이만저만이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 모둠은 제가 아니면 그나마도 굴러갈 수가 없어요. 전반적으로 저에 비해 능력치가 떨어지거든요. 제가 왜 친구들 때문에 점수에 손해를 봐야 하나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게 두 가지, 문제점이 두 가지인데 여기서 그걸 이제 구분을 해 놔야겠죠. 하나가 연모둠, 집단 간의 갈등이 발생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러니까 제가 마음이 아픈 게 뭐냐면 분명히 공부를 하셨는데 내용 공부만 버전 일 점 영으로 하다 보니까 머릿속에서 뭐만 있냐면 링겔만 효과, 무임승차, 그리고 sucker effect라고 이야기하는 봉효과, 이것만이 남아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전반적으로 협동학습을 이렇게 그 실행을 하다 보면은 어때요? 모둠 간에도 다툼이 있고, 모둠 간에 보면 편애와 이기로 인한 집단 간 편파가 있고요. 그리고 모둠 내로 딱 들어오면은 소수가 집단을 온통 장악해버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로 인해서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다수의 눈에 가리워서 자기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지 않는 잘하는 학생이라든가 잘하는 학생이 편승해서 자기도 프리 라이딩 하려고 하는 무임승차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가 이제 복합적으로 나타나거든요. 그런데 내가 알고 있는 한두 가지로 인해서 그게 구속성을 가져서 실제적인 현상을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보면 연모둠이랑 다투는데 집단 간의 갈등이 나왔는데 읽어보면 뭐예요? 여기서 집단 간의 편파 현상이 일어나요. 그럼 집단 간의 편파 현상에 대해서 그걸 해결하는 전략으로는 어떤 것이 있죠? 여러분 모두 아실 거예요. 초등 그 교실 같은 경우는 여러 교과목을 선생님이 다 가르치니까 교과목별 집단 구성, 모둠 구성이 되지만 중등생 같은 경우는 주제별 또는 일정한 기간별 모둠을 재구성해 주는 것이 좋다. 이렇게 이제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 여기서 보면 혼자서 다 독차지하려고 하잖아요. 혼자만 모둠장의 발표자의 역할까지 쭉 해. 그런데 여기서 보면 그 이유가 다른 아이들의, 뭐, 다른 아이들 때문에 내가 손해를 볼 것 같기 때문에 내가 다 그냥 집단을 장악해버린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소수의 집단 장악으로 인해 여기서 보면 소수의 집단 장악 현상이에요. 궁극적으로 이게 어떻게 되겠어요? 잘하는 아이만 계속 잘하게 되잖아요. 부익부가 되겠죠. 그리고 참여하지 못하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기회의 원리에서도 보면 기회를 살릴 수가 없기 때문에 빈익빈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엄밀히 얘기하면 이 지문 자체는 소수의 집단 장악을 꼭 필히 써줘야지만 점수의 손실이 없습니다. 그러면 소수의 집단 장악을 우리가 해결하기 위한 전략은 뭐가 있죠? 일단 협동의 가치를 인식시켜주고 집단 내에서 서로의 역할과 책임을 분명하게 나눠주고 또는 모두가 참여하는 향상 점수 에스티에이디라든가 이러한 방법으로 이 모둠의 그 성취도를 높여주면 된다. 여러 가지 방안들이 있어요. 문제는 뭐냐면 해결책은 거의 다 맞추는데 그 집단 간 편파 현상 그리고 소수의 집단 장악으로 인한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예상된다. 이 파트를 가지고 자기가 알고 있는 그냥 아닌 걸 알면서도 그냥 다 무임승차라든가 봉효과를 써서 오답률이 높았다라는 거예요. 문제 자체는 어렵지 않은데 굉장히 유연하게 풀어주셔야 되는 그런 파트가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쓰기의 실제를 보면 은주는 협동학습상에서 발생하는 전형적인 문제점들을 나타내고 있고, 먼저 나름의 이유는 있지만 타 집단을 배척하는 집단 간 어, 편파를 보이고 있다. 이는 모든 간 경쟁학습이나 비교를 통해 발생하는 문제점으로 집단 간 편을 가르고 적대시하는 현상을 말한다. 이의 해결을 위해서는 주기적인 모둠 재편성이나 주제별로 상이한 모둠 구성을 통해서 폭넓게 모두가 교류하는 장을 마련해 줄 필요가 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은주는 모둠 활동의 대부분을 혼자만 주도하려는 소수의 집단 장악 현상을 보이고 있다. 이는 모둠 내 능력이 우수한 특정 학생이 모든 활동을 주도하여 나머지의 학습자를 위축시키는 현상으로 결과적으로 부익부 빈익빈 현상을 초래한다. 이의 해결 방안으로는 협동의 가치 인식, 단순한 성취 점수보다 팀 전체의 향상도를 평가하는 방법을 적용할 수 있고요. 오늘날 강조하는 스스로 자기 평가를 하는 부분이라든가 협동학습에서는 동료를 서로 평가해주는 방법, 그리고 이게 연구법으로 오면 사회성 측정법, 마치 이제 다 같이 이제, 이제 연관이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어때요, 여러분? 잘 이제 이해가 되시나요? 이러한 버전 이 점 영의 진단과 방안, 전략과 이유를 우리가 잡아내는 문제들은 어떻게 써야 되는지 아시겠죠? 한 가지만 더 알려드릴까요? 이 동영상이 너무 길면 지금 몇 분이에요? 이게 십육 분이요? 하나만 더 제가 이제 이해를 한번 드려드리겠습니다. 행정 파트에서 아래의 선생님이 만들고자 하는 교실 분위기와 관련해 커닝햄, 그레소 또는 이건 원래 개념 자체는 이제 서지오반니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레소가 주장한 지도성의 명칭과 실천 방안. 여기서 이제 요런 게 문제가 돼요. 여러분, 실천 방안을 두 가지로 이제 제시를 해라 라는 거예요. 여기서 명칭을 쓰는 것은 여러분 읽어보시면 킬링 파트를 보고 명칭을 잡아내는 거예요. 그럼 일 점 영과 이 점 영이 다 섞였네요. 선생님이 수업에서 기대하는 것은 단순히 점수가 아닌데 은주가 이해를 잘못했다 보구나, 잘못했나 보구나. 선생님은 디오라마 수업, 어떤 테마를 가지고 마을을 구성한다든가 하는 막 그런 수업을 갖고 얘기합니다. 미술 시간에 많이 하는 형태예요. 디오라마 수업을 통해 반 전체의 공동작품을 만들고 싶었거든. 생김새는 다르지만 모두가 하나라는 요거 킬링 파트 들어가죠. 생김새는 달라. 이게 큰 학교 조직론으로 오면 학교는 다 어떻게 이완 결합되어 있어. 이완 결합체에 대해서 웨이크가 얘기하고 각각의 장단점이 있지요. 충족해서 서로 믿고 협동하는 교실 분위기, 서로 믿고 협동하는 교실 분위기, 다시 말해서 교실 문화를 만들고자 한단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전반적으로 여기 킬링 파트도 들어가고 학자들도 다 등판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공부가 된 사람은 이 문화적 지도성에 대해서 틀리지 않아요. 다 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실천 방안을 쓸 때 기껏 공부를 해놓고 점수의 손실이 이제 드러날 수 있어요. 사실 문화적 지도성에서 얘기하는 실천 방안, 핵심 원리 요소들을 제시하면서 써줘야 되는데 그게 굉장히 많아요. 근데 다 묶어보면 하나는 뭐예요? 자율성과 관련된 부분을 갖고 하나 써줘야 되고, 문화는 어떻게 만들어 갑니까? 서로 상호작용을 통해서 이제 만들어 가는 거죠. 그런 측면을 갖고 써주는데 이런 방식으로 써줘야 돼요. 보세요. 지교사는 공동작품을 만드는 수업으로 협동의 가치를 가르쳐 서로 돕고 아껴주는 학급 문화를 형성하고자 한다. 이와 관련된 효과적인 지도성으로 여기 보면 문화적 지도성. 그러니까 이러한 명칭을 쓸 때는 한 줄 정도 지문을 연결하면서 앞뒤 지문에 언급된 것은 어떠한 지도성이다. 문화적 지도성이다. 그리고 좀 풀어주든가 아니면 이러이런 것과 관련된 무엇이다. 이런 방식 연역 아니면 귀납적으로 쓰시고요. 이 지도성은 인간의 의미 추구 욕구를 만족시킴으로써 그 구성원을 조직의 주인으로 만들고 조직의 통합을 가능케 하는 효과성을 갖기에 지문의 사례에 잘 부합한다. 저는 이제 그 풀어서 이제 써주는 거죠. 먼저 연역적으로 제시를 하고요. 여기를 잘 보세요. 구체적인 실천 방안으로는 학생들 간의 빈번한, 요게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한번 던집니다. 상호작용을 촉진하기 위해 그 다음에 실천 방안, 구체적인 사례를 붙입니다. 학급회의를 실시하고 토론 활동을 장려하는 것이 좋다. 생각을 해보세요. 구체적인 실천 방안은요, 학급 지도 씬과 교수학습 지도 씬에서 등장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붙여주면 되는데 포인트는 여기에 구체적인 거, 공부한 우리가 아는 핵심 원리 요소를 던져주고 이렇게 붙여주면 되는 겁니다. 그 붙여주는 것은 생활지도 측면이라든가 아니면은 교수학습 지도 측면으로 활용을 하면 되고, 또 뭐예요? 지문을 활용하면 된다. 또한 자율성을 부여하는 측면에서 자율성을 부여하는 측면에서 학습에서 통제권을 넘겨주고, 자율성, 자율성의 욕구, 우리 자기 결정성 욕구에서도 나오죠. 통제권을 넘겨주고 스스로 선정한 프로젝트 과제를 수행하도록 격려하는 것도 문화적 지도성을 실천하는 좋은 방안이라 할 수 있다. 이런 방식으로 써주면 돼요. 제가 늘상 강조하지만 이미 공부를 다 해놓고 글쓰기 패턴이라든가 모범 답안을 어떻게 쓸지 요걸 몰라서 점수에 손실이 있는 경우가 상당수 봤습니다. 그러한 분들에게 많은 도움을 드리고자 사실 오늘 영상을 준비했고요. 그리고 여러분 버전 이 점 영이 이제 앞으로 이제 교육학 논술에서도 이러한 트렌드로 이제 나옵니다. 그러면 이 이 점 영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예전에 공부했었던 그 방식 일 점 영을 같이 수용해서 업그레이드 시키면 되거든요. 여러분 논술 단 영 점 영영영영영 일 점도 손실 없이 만점을 향해 다가가야 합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언제나 응원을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이제 말씀드린 부분들 아까 처음에 문제 패턴 대비하고 남은 기간 학습 있습니다. 모고부터 해갖고 우리가 개요짜기라든가 내용 반복, 그리고 멘탈은 아침형 인간으로서 좀 일찍 일어나셔갖고 뇌에 포도당을 공급해서 우리가 아홉 시부터는 그게 활성화돼갖고 최선의 결과, 최상의 여러분 결과 점수치를 뽑아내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저도 일 년 동안 열심히 그 제 뭐 직강생들, 인강생들 지도했고 또 유튜브로 여러분을 어, 이제 만나 뵈서 에너지가 많이 빠졌습니다. 하루나 이틀만 딱 쉬고요. 이 차 준비 열심히 해서 여러분에게 정말 유용한 가이드 영상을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힘을 냅시다. 오늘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EOS.